티라노라 사이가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트리케라톱스는 티라노라 엄청나게 크게 맞짱을 뜬 거죠. 하지만 그 맞짱은 쉽게 끝나지가 나을 것 같지만 쉽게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티라노는 변비가 걸렸다 했죠. 너무 싸우다 보니 힘을 줘가지고 얘 이름이 뭐였지? <laughs> 트리케라한테 똥을 지렸죠. 하지만 그 똥을 지린 부분은 똥꼬였겠죠. 하지만 트리케라톱스에는 뭐가 있죠? 바로 날카로운 뿔이 있습니다. 그 뿔을 티라노의 똥꼬를 파고들어 내장 속 1칸에 구멍을 낸 후 그대로 빼서 날려버렸습니다. 티라노는 죽을 힘을 안고 다시 오줌을 싸며 달려갔는데 티라노는 그 트리케라톱스한테 고기를 받고 말았죠. 그 고기는 트리케라톱스에는 뿔이 두 개 있어요. 티라노사우루스에도 이게 두 개 있죠? 그래서 두 개를 팍! 내가 모자라니. KO. 티라노는 정말 불쌍하게 뒤를 한다. 하지만 이렇게 쉽게 끝날 트리케라톱스가 아니겠죠? 트리케라톱스는 계속 티라노는 빨리 걷고 트리케라톱스는 계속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얄미운 놈이 나타났죠. 얄미운 놈은 계속 얄밉게 물어보면서 왔습니다. 하지만 얘는 안 차죠. 갑자기 트리케라톱스가 돌변하면서 티라노를 놓치고 이 얄미운 놈에게 뿔을 들이박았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모자였습니다. 얄미운 놈은 죽고 티라노는 그 모습을 보며 무서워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트리케라톱스는 동료를 불러서 잡으러 갔죠. 하지만 티라노사우루스는 얼마 가지 못해 꼬리를 밟혔고, 하지만 티라노는 꼬리가 잘린 채로 계속 걸어나갔습니다. 이유는 살고 싶기 때문이죠. 하지만 티라노사우루스도 가다가 발에 넘어졌습니다.
그 사이를 목격하고 트리케라톱스는 온 힘을 다해 돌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돌격하는 순간 그 세 개의 뿔이 다 똥코에 박혀버렸습니다. 그의 똥코는 출혈이 일어났고 그 티라노는 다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옆에서 동료들이 다가와 막 치기 시작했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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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티라노는 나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티라노는 만화에서나 영화에서나 알려졌지만 최강의 육식동물입니다. 트리케라톱스를 한번 물었지만 트리케라톱스는 동료들이 있습니다. 동료들이 다시 돌아와 이거를 때리는데 이번에는 정통으로 맞았습니다. 티라노는 눈알이 띠용 나가 떨어져 버렸지만 트리케라톱스는 계속 추격했습니다. 이제 티라노사우루스는 이 얄미운 놈과 크기가 비슷해졌죠. 그래가지고 계속 차고 차고 찔르고 찔르고 그러면서 계속 가다가 갑자기 티라노사우루스가 누우는 거예요. 하지만 트리케라톱스는 그 새를 못 찾고 찔러버렸어요. 그렇지만 티라노사우루스는 그걸 물었고, 하지만 얘는 아직 똥을 안 쌌어요. 똥꼬를 팍! 똥을 쌌어요. 똥꼬를 물었어요. 너무 아팠어요. 둘 다 너무 두렵고 아프고 이상하고 했지만 트리케라톱스는 온 힘을 다해 똥을 쌌고 티라노사우루스는 온 힘을 다해 똥꼬를 물어뜯었습니다. 하지만 얄미운 놈이 걸어나오면서 안돼 하면서 트리케라톱스의 뿔에 자신이 박히는 겁니다. 하지만 그 앵그리버드는 잘 빠지지 않았죠. 그래가지고 티라노는 뿔을 맞아도 별로 안 아프기 때문에 트리케라톱스를 쉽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트리케라톱스는 너무 화가 나가지고 급소를 또 찔렀어요. 하지만 이 앵그리버드를 깨서 아프진 않았지만 피가 나고 말았죠. 왜냐면 얘도 입이 있긴 있거든. 그 고기를 계속 물어뜯고 막 물어뜯으려고 했는데 얘는 소리밖에 못 질렀습니다.
이 애는 자꾸 길을 가다가 얘를 만나면은 갑자기 돌변해 그거를 터뜨리고 맙니다. 티라노는 계속 발버둥을 치면서 도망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티라노는 계속 길을 가다가 화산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또 트리케라톱스를 믿는 육식, 아니 초식 동물과 티라노를 믿는 육식 동물이 계속 싸우고 있는 겁니다. 이제 티라노도 동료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동료는 트리케라톱스에 다 터지고 말았죠. 그것이. 얘 또 두 개 남아있어. 그래가지고 티라노는 결국 화산으로 자살을 떠났고 트리케라톱스는 그를 지옥에서도 계속 찌르고 싶기 때문에 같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지옥에서 진짜 만났어요. 서로 급수를 찔러, 급수를 찔러, 급수를 찔러. 얘는 똥꼬를 물어, 똥꼬를 물어, 똥을 싸, 똥을 싸. 그러다가 서로 염라대왕 앞에서 사망했어요. 빠밤!